안녕하세요, 아바이 드론입니다. 오늘은 장사항에 나와 있고요. 바람은 살짝 부는데 지금 두 시 오십사 분, 몇 시간 못합니다. 빨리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햇빛 타니까 요것 좀 쓸게요.
Home point updated.
자, 첫 번째 드론 출발.
Return to home. Take off. Home point updated.
육백, 육십, 팔백, 백, 투하.
Home point updated.
오씨, 개불한타 맞을 뻔했어요. 야. 자, 요거는 저 바위 넘기겠습니다. 이백 투하.
Take off. Home point updated.
자, 네 번째 마지막.
이백 투어.
Return to home. Landing.
자, 네 대는 다 던졌습니다. 아, 네 대 비행했습니다. 네 대는 이쪽 두 대는 이백 미터, 이쪽은 백오십 미터씩, 아, 백칠십 그렇게 던져놨습니다. 항구 모습을 같이 보시죠.
첫 번째 낚시가 걸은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백오십, 백칠십을 던지니까 모르겠. 뭐. 야, 씨발, 이거 아닌데? 아니야. 잠깐만. 아니야, 잠깐. 어, 춥다. 슬슬 접어야겠다.
그러면은
내가 맨 나중에 할 거야. 저저 걸렸다.
이 좀 이게 왜 안 나오지?
<laughs> 내 말이. <laughs> 빠질까봐.
네.
에이.
아, 텐션이 너무 세서 진짜 살짝 빠지면 확 날아가니까.
아, 일 차 한 번 걸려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음.
안 걸릴 수도 있겠다.
아, 이 정도면 그냥 날아가.
개불 줘봐. 선생님, 이거 드릴까요?
뭐예요?
개불. 예.
왜 안 쓰세요?
이제 저희 갈 거예요.
내일 낮에 하지 왜?
아니, 저희 이제 또 다른 지역 가야 하니까. <laughs>
네, 다 쓸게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야, 에이씨. 나, 내려와, 내려가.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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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우와.
잠깐만.
자, 자, 잠시만요. 얘가
좀 부러진 것 같다. 대 꺾였어, 씨. 아.
어떻게 하지?
대 꺾였어. 아. 대 꺾였어.
사장님, 잠시만 낚싯대가 지금 껴가지고.
야, 자두 박살났는데, 지금? 어, 야. 땡긴다, 이 새끼. 야, 땡겨, 이씨. 야, 나온 것 같은데? 오, 씨. 아. 아. 어.
그걸로 멀리 보내놓으면 힘들죠, 감을 때가.
아, 그렇죠.
이게 저 중간에 오다가 여가 있어가지고 걸릴 거예요.
근데 야, 무, 야는 물었어요.
에?
물었다고, 지금.
고기가 물어 있다고요? 살짝 놔줘봐요. 그럼 빠져나가게.
아, 풀어놨는 데는 또 안 빠져나가.
이거 다 터질 텐데, 잘못하면.
아,
전에 김건모가 그 저기에서 친구 집에서 하는 혹은 김건모 이 드론으로 낚시하는 거 한번 보여주더니만 그게 유행이 됐나 봐.
예? 아, 아,
이게 너무 멀리 보내놓으면 아유, 고기 안 물어도 감어드리려고 힘들 텐데.
아, 여기는 그나마 많이 안 던져요. 저 딴 데 가면 사백 미터 던져요.
아유, 이 줄이 그렇게 많이 감겨요?
이게 육백 감 켜놓은 거. 이게 만 사천 번대. 와, 씨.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아, 이거 어떻게 수리하지?
어, 부러졌어요?
지금 야가 들고 쳐갖고 꺾였잖아요, 이 다리가. 이게 지금 안 걸려요. 와. 와. 아. 오늘도 역시 감생이를 못 끄잡아냈네요. 아, 저 서프 스탠드 다리빨 아까 보셨잖아요. 감생이 쳐가지고 뻑 제껴진 거. 아, 이거 생각 좀 많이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원래 처박으면 못 나오니까. 아, 좀 그러네요. 오늘 서프 스탠드 망가지고, 아, 하여튼 뭐 재밌었습니다. 뭐 그놈하고 싸우는 것도 재밌고. 오늘 저희 아바이 드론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항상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